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학평 확통 이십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정규분포를 따르는 두 확률 변수 엑스와이의 확률 밀도 함수를 각각을 에프엑스랑 지엑스라고 할 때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지엑스는 에프엑스 더하기 육을 만족하고 있대요. 그랬을 때 두 확률 변수 large x, large y는 상수 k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을 때 가조건은 뭐예요? 피엑스가 십일보다 작거나 같은 것은 피와이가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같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은 피엑스가 k보다 작거나 같은 거 더하기 피와이가 k보다 작거나 같은 합이 일을 만족할 때요. 우리는 오른쪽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한 피엑스가 k보다 작거나 같다 더하기 피와이가 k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영 점 일삼삼육일 때요. 평균과 그 다음에 분산, x의 평균과 y의 표준 편차죠. y의 표준 편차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됐죠? 한번 문제 다시 처음부터 한번 파악해 볼게요. 일단은 주어져 있는 게 정규분포, 정규분포를 따른 두 확률 변수 엑스와이 확률 밀도 함수인데요. 일단은 요 조건을 만족한다부터 이해를 해봅시다. 자, 일단은 요게 뭐예요? 지엑스와 에프엑스 더하기 육이 같다라는 얘기는 원래 에프엑스의 확률 밀도 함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두 개가 완전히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선생님 확률 밀도 함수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를 그리고요. 하나는 요렇게 그리면 이 모양은 두 개가 똑같은 확률 밀도 함수가 되는데요. 결국에는 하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이동해서 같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우리가 왼쪽 게 y는 지엑스가 되는 거고요. 오른쪽이 y는 에프엑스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딱 요거의 어떤 하나 값을 딱 잡았을 때 요 간격이죠. 요 간격이 얼마라면 육이 된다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랬을 때 요 x의 확률 변수는 large x인 거고요. 요 마찬가지 여기에 확률 밀도 함수는 y가 되니까 항상 이 x와 y의 관계는 y에다가 육을 더한 게 x다 라는 관계가 성립하겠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가 평행이동해서 똑같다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두 개의 표준 편차는 똑같은 상태에서 그 확률 변수의 이런 관계들을 항상 가지고 있다라고 구해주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y 더하기 육은 x가 되겠다. 따라서 y는 x 빼기 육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것을 가지고 가조건하고 나조건 한번 구해볼 거예요. 간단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 가조건에서 피엑스가 십일보다 작거나 같다와 는 같아요. y가 이제 엑스 마이너스 육이가 얘를 대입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둘 다 확률 변수가 x로 바뀌었으니까 요거를 파악을 해보면 이제 피엑스는 얼마보다? 이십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겁니다. 피엑스가 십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와 피엑스가 이십구보다 크거나 같은 게 같다라는 얘기를 가지고 우리는 뭘 구할 수가 있냐면 이걸 가지고 평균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봅시다. 다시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 쪽을 다시 그려볼게요. 그랬더니 여기 가운데 평균이 있는데요. x가 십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랑 이십구보다 크거나 같은 게 같으려면 이 십일이 되는 거와 그리고 이십구가 되는 부분이 결국엔 이 평균에서 딱 대칭이 돼야 되지만 요 확률값이 서로 같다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이 평균은 뭡니까? 아, 두 개의 절반. 그래서 십일 더하기 이십구를 이로 나눈 거가 되겠고 얘가 얼마입니까? 우리 사십이 되니까 얘가 얼마다? 이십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구할 수가 있다. 아, x의 평균은 이십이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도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나조건은 피엑스가 k보다 작거나 같다 더하기 피와이가 k보다 작거나 같다네요. 저걸 한번 써보면 마찬가지 y를 x로 바꿔보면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 더하기 p 마찬가지 y 자리에 x 빼기 육을 집어넣으면 k보다 작거나 같은 게 지금 일이다가 되겠고요. 됐죠? 그러면 요거를 또 넘기게 되면 넘기면 x에 k 더하기 육이다. 이렇게가 나오네요. 자, 봅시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또 뭘 구할 수가 있겠냐라는 거죠. 됐어요? 자, 얘를 보고 x가 k보다 작거나 같은 거와 x가 k 더하기 육보다 작거나 같은 게 또 같다라고 나왔어요. 자, 요것도 똑같아요. 이제 우리가 방금 평균을 구했고요. 얼마라고 가운데가 이십이라고 구했고 그런데 k보다 작거나 같은 거랑 k보다 육만큼 커진 거에 작거나 같은 게 합해서 일이 된다는 얘기는 아, 이 k와 k 더하기 육도 어떻게 돼야 되냐면 딱 k가 여기 k 더하기 육 딱 이십에 대칭이 돼야 되지만 돼야만 얘가 k보다 작거나 같은 거와 그 다음에 k 더하기 육보다 작거나 같은 것을 더해서 그러면 요 부분이 요쪽으로 딱 와서 두 개를 더한 게 일이 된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아, 얘 마찬가지 중점도 이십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k를 구할 수가 있구나. 됐죠? 그래서 이십이 됩니다. 두 개의 중점 이분의 이케이 더하기 육. 자, 오른쪽은 k 더하기 삼이 되겠고요. 아, k는 얼마다? 십칠이 되겠다. 여기까지 구할 수가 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 k도 구했고요. 이제 평균 구했으니까 아마 이제 표준 편차만 좀 구하면 될 것 같아요. 표준 편차는 어차피 x나 y나 똑같으니까. 자, 그럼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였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피엑스가 k보다 작거나 같다. k 구했으니까 집어넣을게요. 십칠 더하기 피와이가 K보다 크거나 같다. 십칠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영 점 일삼삼육이 돼야 돼요. 자, 계속 얘기하지만 요 K, 어, Y 값은 우리가 뭐 대신 집어넣으면 되냐면 X 빼기 육을 대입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써보면 피엑스가 십칠보다 작거나 같다 더하기 피엑스는 육을 넘겨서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어요. 자, 이제 Z로 한번 돌려야겠죠? 그러면 얘를 Z로 돌리면 평균은 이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십칠에서 우리 얼마 이십을 빼면 마이너스 삼을 표준 편차로 나눈 거가 되겠고, 더하기 얘도 마찬가지 Z가 되겠고요. 이십삼에서 이십을 빼면 삼이 되겠고 표준 편차를 나눈 게 되더니 얘가 영 점 일삼삼육입니다. 자, 그럼 이제 표준 정규분포 곡선에서 지금 봤더니 얘가 마이너스 얘, 여기는 플러스, 두 개는 대칭인 값이 결국에는 더해서 요게 되려면 어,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삼과 여기에 시그마분의 삼에 요 부분과 요 부분에 더한 게 영 점 일삼삼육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요거 값과 요거 같겠죠? 그러니까 하나의 두 배가 요거 되도록 하는 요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요걸 얼마 이로 한번 나눠줘야겠죠. 얘를 한번 이로 나눠주게 되면 얘는 영 점 D부터 쓸게요. 삼. 아, 이를 직접 나눠야겠네요. 맞죠? 이를 나누게 되면 나눌게요. 그러면 여기가 이, 육, 십이 그리고 십삼, 이, 육, 십이 그리고 이, 팔에 십육이죠. 아, 이, 아, 이, 팔에, 어, 이, 팔에 십육이겠죠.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음, 영 점 영육육팔이죠. 이로 나누면. 자, 그럼 우리 영 점 영육팔이 여기가 딱 돼야 돼요. 영 점 영육육팔. 자, 그러면 이 값이 되도록 하는 여기 값은 당연히 얼마일 거냐면 영 점 우리가 사 그리고 삼, 삼, 이가 되겠다라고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표준 정규분포 표에서 영 점 사삼삼이가 되는 그런 Z값을 구해보면 아, 일 점 오가 되겠다. 얘가 일 점 오가 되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시그마분의 삼이 일 점 오이려면 아, 시그마는 당연히 얼마가 돼야겠다? 그렇죠. 얼마? 이가 돼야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목적이 두 개 구하라 그랬어요. 자, 마지막 목적이 뭐였냐면 결국에는 X의 평균과 Y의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고요. 자, X의 평균 아까 구했죠. 여기가 이십이 되겠고요. Y의 표준 편차나 X의 표준 편차 똑같기 때문에 우리 X의 표준 편차 그대로 가주시면 돼요. 아까 평행 이동한 게 똑같다 그랬으니까 표준 편차는 똑같은 상황이다. 됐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개를 더한 만족하는 답은 얼마? 이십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